민자가 결합된 방식으로 했습니다. 국회에 있으면서 정부의 기획예산처의 예산실을 수도 없이 방문했습니다. 저는 예타가 나오지 않는 신안산선을 마포까지 가는 선을 잘라 여의도를 종점으로 하는 기차로 만들므로 저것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수인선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습니다. 수인선을 지중화하고 수원과 인천을 연결하는 노선이 구십오 퍼센트 완성되었으나 수원의 민원으로 아직 완전한 개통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을 해본 경험이 있고 철도를 놓아본 경험이 있으며 예산을 편성한 경험이 있고 국토교통부의 공무원과 수시로 접촉할 수 있는 경험을 갖고 있고 예산이 어떻게 편성되는지, 재정이 어떻게 투입되는지, 민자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고양선이 만들어졌다고 합시다. 고양선은 이곳에서 나가 신도시를 건너 새절역에서 서울대로 가게 됩니다. 그 경전철은 두산건설이 민자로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산건설이 상장이 폐기되고 실제로 부도 상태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 두산건설을 두산중공업이 인수했는데 두산중공업은 이제 구조조정으로 회사가 매각될 단계에 있습니다. 원전 사업의 폐기로 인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선거가 진행되는 동안 두산중공업에는 일조 육천억 원의 공적 자금이 투여되었습니다. 그런 회사가 어떻게 민자사업을 해서 서부선을 연결해서 고양선으로 연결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눈을 닫고 그저 고양선 식사역에만 매달릴 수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경전철이라고 합니다. 표준궤가 아닌 작은 경전철로, 두 량이 매달려서 가는 그 경전철로, 기껏해야 이백 명을 실어나르는 경전철로 삼만 오천의 식사동은 물론 십만의 신도시의 교통 문제를 어떻게 해결한단 말입니까?
고양시청역에서 식사역까지 예타를 어떻게 받아낸단 말입니까? 예타가 나오겠습니까?
안 나와요!
그리고 대곡역에서 꺾어서 들어오는 이 각도를 기술적으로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곡역에서 이곳 식사역까지 트램을 놓자고 그렇게 이 지역의 대표들을 설득했습니다. 트램은 표준궤입니다. 경전철이 아니라 넓은 기차입니다. 그것은 옛날의 전철처럼 전기가 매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배터리로 가고 무공해로 가고, 그리고 식사역에는 세 개의 역과 풍산역에 세 개의 역을 만들어서 우리가 더 편하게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이 지역의 철도에 관심 있는 분들과 논의했습니다. 그러나 염원이 너무 크고 고양역, 고양선 식사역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염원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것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약속된 대로 하겠습니다. 재짜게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는 식사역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으로 식사동의 집가 하락을 막고 교통 문제를 해결하며 우리와 서울 사이에 십만 신도시를 허락하는 그 내용이 그래 경전철 삼 점 삼 킬로미터를 넘는 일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이곳에 집을 사지 않고 서울 쪽에 창릉 신도의 시에 집을 사게 될 것이고, 여기서 막히는 전철은 서울 쪽의 창릉 신도시가 훨씬 교통이 편리한 지역이 될 것입니다. 그 사례가 상암입니다. 우리가 방송국을 여기다 유치했지만 상암 신도시가 생기면서 방송국이 글로 이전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정확히 봐야 합니다. 신도시가 생기고 식사동의 가치가 경전철로 극복하고 해결될 수 있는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못한다. 그랬을 때 그분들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선거에 떨어지니 고양역 식사역에 올인하는 것이 좋겠다고 저한테 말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양심을 걸고 고양역 식사역으로는 식사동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고, 언제 이것이 착공되고 언제 이것이 개통될지 막연한 이런 일을 가지고 주민을 속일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광교 신도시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광교 신도시는 지금 이십 년 가까이 되었지만 제가 연도는 지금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지만 아직도 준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창릉 신도시가 완성된다는 그것을 믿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언제 정부의 발표대로 계획대로 된 적이 있었습니까? 창릉 신도시 이천이십팔 년은 엘에이치공사가 토목공사를 끝내고 분양을 끝내는 시간이 되기도 바쁜 시간입니다. 그때부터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교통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이것이 십 년이 걸릴지 이십 년이 걸릴지 모르는 경전철 하나에 식사동의 미래를 걸 수는 없다. 그걸 가지고 정치를 협박하고 특정 정파를 지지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지역의 대표가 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표를 얻지 않고 저는 당당하게 국회에 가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목에 칼이 들어와도 바른 소리를 하고 낙선을 불구하고 저희 지조, 지조를 지켜왔던 사람으로서 이런 일에 굴복해서 표를 얻으러 다니지 않겠습니다. 특정 정당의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그런 대표를 여러분 뽑아주셨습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식사동 주민을 운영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절대 굴복하지 않고 이들과 싸울 것이며 말꼬리를 잡고 그걸 가지고 특정 정치 세력을 옹호하고 지지하는 이런 시민의 대표를 우리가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식사동을 어떻게 하면 지켜낼 수 있는가? 식사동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 아파트, 전원, 이 명품 신도시를 어떻게 지켜낼 수 있는가? 여러분, 마용성, 수용성이 왜 집값이 오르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포, 용산, 성수동 내지 성동, 수원, 용인, 성남은 일자리가 있는 곳, 월급을 많이 받는 회사가 있는 곳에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출퇴근할 수 있는가에 따라서 집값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의도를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마포에 집을 얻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런 직장은 강남에 있습니다. 강남역에는 삼성전자가 있고 삼성역에는 현대자동차 사옥이 만들어질 것이며 테헤란로에는 각종 은행과 투자회사와 외국계 은행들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여의도에 금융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마곡에 엘지와 중견기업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인천을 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서울대를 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안산을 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인천선이 중요하지 않고 고양선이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대곡소사가 중요하지 않고 우리는 강남으로 가야 한다. 마곡으로 가야 한다. 광화문으로 가야 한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여의도로 단박에 가는 기차를 가져야 한다. 그러지 않고는 일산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식사동은 이곳에서 트램으로 대곡역으로, 이곳에서 지버스로 백마역으로 아침에 타고 출근해서 대곡역에서 타면 홍대 입구, 용산, 서빙고, 신사, 논현, 강남 여섯 정거장 만에 강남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백마역에서 탄다면 대곡, 홍대 입구, 용산, 서빙고, 신사, 논현, 강남 일곱 정거장 만에 강남에 도착하게 될 때 강남에 직장을 가진 사람들은 이 전원도시 식사에 와서 집을 사고 전세를 얻고 강남으로 출퇴근하는 시대가 열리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해야 신사동이 지켜질 수 있다. 그래야 명품 도시가 될 수 있다 하는 제 말씀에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역발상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신분당선을 용산을 거쳐 서울역을 거쳐 구파발을 거쳐 삼송리를 거쳐 원당을 거쳐 일산으로 오는 일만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경의 중앙선을 타고 용산에서 연결하는 생각을 하지 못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양재에서 양남 논현 진사를 거쳐 서빙고동 가운데 동서빙고로 가는 전철을 서서빙고로, 동빙고로 가는 전철을 서빙고로 바꿔주면 되는 일인데, 이것은 저에게 맡겨주면 되는 일입니다. 시민 여러분, 그냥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삼 기 신도시를 반대하는 투쟁을 통해서 정부로부터 양보를 얻어내겠습니다. 싸워야 이깁니다. 싸울 수 있는 근거가 우리에게 충분히 있습니다. 식사동의 미래가 걸려있는 이 판단으로 고양역 식사동을 마냥 기다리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식사동을 선택할 것인가? 고양역 식사역과 함께 강남을 사십 대로 분대로 주파하기 위한 경의중앙선과 신분당선을 연결하는 문제를 동시에 추구하고 노력하는 정책과 인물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것을 내일 모레 투표장에서 여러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사동 주민 여러분, 경전철 하나에 우리가 창릉 신도시를 찬성할 수는 없습니다. 일산이 죽는데 식사만 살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고향이 죽는데 식사동만 살아서 부동산이 뜨고 살기 좋은 도시가 될 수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같이 살아야 합니다. 일산도 살고 식사동도 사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일산에는 매출액 오백억짜리 회사도 하나 없는가? 제가 있다 온 안산만 해도 서울반도체를 포함해서 태양금속을 포함해서 대덕전자를 포함해서 일 년 매출이 수조 원 되는 회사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도 못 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백팔만 도시에 매출액 천억짜리 공장도 하나 없는, 일자리가 없는, 세계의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베드타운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교통 문제를 해결하고 젊은 아이들의 일자리를 해결하고 우리의 노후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재정자립도가 백만 신도시 가운데 꼴등이 되어 있습니다. 분당의 재정자립도에 반도 되지 않는, 반밖에 되지 않는 이런 현실에서도 바꾸지 않고, 이런 현실에도 분노하지 않고, 이런 현실에도 우리가 저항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시민으로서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도시는 과밀 억제 구역으로 천오백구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일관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과밀 지역으로 돼서 우리는 지금 백오십 평 되는 공장도 짓지 못하는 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이 여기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는 여기에 들어오는 기업들은 취득세를 삼백 퍼센트를 물어야 하고 소득세를 오백 퍼센트 물어야 되는 이런 도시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것을 그냥 두고는 이 도시가 자족도시도 테크노밸리도 불가능하다. 그래서 창릉 신도시 덕분에 테크노밸리 삼만 평이 무산된, 행정자치부로부터 무산된, 그러고도 시가 발표를 쉬쉬하고 있고 여당 후보도 이런 내용을 모르고 있는 이런 기막힌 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일산의 희망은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도와주십시오. 바꿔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심판해야 합니다. 시민을 떠난 시민단체도 시민의 감시를 받아야 합니다. 가만히 두지 않겠습니다.
저 공원에서 시민들과의 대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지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고양병 토론회에서 있었던 이 분 삼십 초짜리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영환 잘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안부가 며칠 전에 중앙투자